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대화도 눈높이가 비슷한 사람끼리 함께해야 즐겁지. 난 건축 디자이너 카베야. 내 도움이 필요할 땐 우선 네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전달해줬으면 해. 아름다움을 감상할 줄 아는 건 일종의 미덕이지. 늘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좀 걷는 게 좋을 거야. 저번 방안에 개선할 요지가 있네. 마감일 전에 빨리 고쳐야겠다. 응? 어, 갑자기 웬 비? 우산을 안 챙겼네. 봤지? 방금 엄청 신기한 모양이 번개가 쳤어. 으, 등에 한기가 느껴져. 가슴팍도 좀. 오랫동안 햇빛을 쬐면 졸음이 쏟아지는데 밤새 일할 때 느껴지는 어지러움과 비슷하지. 아, 초행길도 아닌데 좀처럼 더위에 적응이 안 되네. 아, 어디 그늘진 곳 없나? 잘 잤어? 아침부터 사람 신경이나 긁는 그 녀석을 만나지 않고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랄게. 햇빛이 정말 따갑네. 밖에 말려둔 재료는 어떻게 됐으려나? 오늘따라 별이 많이 보이네. 좋은 조짐 같지 않아? 고민을 다 지우고 푹 자. 전공이라면 자신 있지. 어떤 학자라도 본인의 전문 분야에선 비슷한 반응을 보일 거야. 그게 우리의 에고거든. 이 정도 자부심조차 없으면 어떻게 자신과 남에게 요구를 할 수 있겠어? 카자르 자리공을 본 적 있어? 내 회심의 작품이야. 얼마나 많은 노력을 들였는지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니까. <laughs> 너희는 내가 아니고 업계 사람도 아니니 이해 못하는 것도 당연해. 으, 그래도 가끔은 누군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본인이 무엇을 위해 창작하는지 깨달은 이는 존중받아 마땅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문외한은 묘론파 건축 디자이너가 흙이나 목재 같은 자재들만 다룬다고 생각하던데 어찌나 얕은 생각인지 반박할 가치조차 없다니까. 재료만 조립하고 그걸 집이라고 부른다면 건축학을 부정하는 꼴이 돼. 건축 디자인이란 문화의 일부이자 예술이야. 예술은 인간을 벗어날 수 없지. 사용자의 체감, 보는 사람의 느낌. 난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 아, 참, 예술적인 표현과 인문 요소들을 결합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지. 내가 수메르에서 제법 유명하다고? <laughs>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떠드는 거야. 그렇게 대단하진 않아. 이곳에서 살다 보면 안 유명해지는 게 더 힘들거든. 다만 파산 스캔들 때문에 날 알게 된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 <laughs> 네가 원한다면 내 장점을 소개해줄게. 음악, 건축, 조각, 그림. 이 모두 시간 들여 감상할 가치가 충분한 예술이지. 다 할 줄 아는 건 아니지만 흥미가 있으니 언젠가는 모두 통달할지도. 이거 봐! 벌써 연주도 할 줄 안다니까?
고민이라. 음, 가장 직관적인 고민은 돈 문제야. 돈을 못 버는 건 아니지만 남기질 못하겠어. 세상엔 돈 쓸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 걱정 마. 전보단 많이 나아졌으니까 곤란에 빠지지 않게 더 조심할게. 술과 따뜻한 수프, 그리고 치즈와 크림 요리라면 다 좋아. 신선한 과일도 나쁘지 않지. 맵고 뜨거운 음식은 입에 대기 힘드니까 못 먹겠어. 적어도 식혀야 먹을 수 있을 거야. 맛있다! 레시피 좀 알려줄래? 안주로 딱이네. 음? 음, 으, 어. 오늘이 네 생일이니? 축하해. 생일은 중요한 날이지. 한 해 중에 가장 가족이 그리운 날이기도 하고. 어쨌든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기를 바랄게. 스캔! 덤벼! 장애물 제거! 잘 봐둬! 작업 시작! 모두가 주목하고 있군. 새로운 발견이야. 좋은 거 주웠으니까 기분 좋지? 상상을 초월하는 횡재인데? 진짜 귀찮네. 다음은 안 봐준다? <laughs> 저리 비켜! 이것은 내게 맡겨. 뒤로 물러나. 아직 할 일이 남았는데. 어째서 내 꿈을 짓밟지 마. 아, 이러지 마. 별거 아니야. 도움이 필요해? 놔둬. 내가 알아서 할게. 고객님이신가요? 아니면 아, 너였구나.